우리 그립 잡을 때 있죠? 그립 잡을 때 좀 한쪽을 좀 기울게끔 요렇게 잡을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우리가 발을 떼면 이쪽으로 아치가 무너지면서 우리 중심이 좌측으로 이렇게 쏠리겠죠. 그럼 우리는 이 쏠림을 무의식적으로 대항을 해서 천천히 내려가겠죠. 한 발 데드리프트로. 이때도 이렇게 무너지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조금 잘 대항해서 싸워줘야 되고요. 그럼 발에서는 우리가 좀 아치를 살리려고 하는 움직임이 많이 일어나겠죠. 이 상태로 엉덩이 근육 느꼈으면 그대로 우리가 올라와서 반대측 무릎으로 딱 받치고, 받친 쪽을 손을 길게 뻗으면서 갈비뼈를 요렇게 스트레칭 해줘요. 오케이? 이때도 우리는 계속 이렇게 무너지려고 할 거예요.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우리가 계속 대항해주면서 잡고 다리 내리고, 그럼 다시 출발. 한 발 데드리프트. 계속 우리는 좌측으로 무너지려고 할 거고, 그것들을 발 아치랑 엉덩이랑 계속 잡고 그대로 올라와서 요것도 무너지려고 하죠. 그 상태로 무릎으로 딱 고정해주고, 고정한 쪽을 리치하면서 갈비뼈, 날개뼈를 위로 쭉 뽑아주시면 됩니다. 하, 이렇게 하면 이 발바닥 내재근들이랑 엉덩이가 불타거든요. 이 상태에서 요렇게 내려갈 거예요. 오케이, 출발. 그치. 오케이. 살살살 내려가서, 그렇지. 그대로 살살 올라와서 무릎으로 딱 고정해주고, 이쪽 팔을 천천히 리치 쭉 길게 뽑아주고, 오케이, 차려. 요게 하나예요. 요번에 총 다섯 번 해보기. 그렇지. 발 잘 세팅해놓고, 그렇지. 좌측으로 기울려고 하는 것들을 계속 대항해주면서, 좋아요. 그대로 올라와 주고, 자, 무릎 올려서 왼팔 높게, 갈비뼈, 날개뼈, 손 위치 둘. 좋아요. 다섯 개까지 출발. 발 세팅해놓고 그대로 한 발 데드리프트. 이때 이 공간으로 무너지려는 거 잘 대항해주고, 엉덩이 힘 들어온다고 하면 올라와서, 그렇지. 무릎으로 잘 고정해주고, 리치 길게, 날개뼈 뽑기, 갈비뼈 뽑기. 오케이, 딱 한 개만 더. 너무 좋습니다. 그렇지. 천천히 한 발 데드리프트로 내려가면서, 그렇지. 엉덩이 힘 들어온다고 하면 그 힘으로 올라와서 으이샤. 그렇지. 척추 길게 뽑아주고, 손도 길게 뽑아주고, 갈비뼈 더 늘어날 수 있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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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. 아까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그럼 지금 발바닥이랑 엉덩이랑 불타죠. 오케이.
그렇죠. 그렇지. 그대로 무릎 잘 고정해주고. 그렇지, 그렇지. 고정한 쪽을 최대한 reach. 그렇지. 갈비뼈도 뽑아주고 날개뼈도 뽑아주고. 그렇죠. 잡고. 이쪽 딱 두 개만 더. 음. 그렇지. 좋아요. 한 발 데드리프트. 쭉 올라와주고. 그렇지. 무릎 고정한 쪽. 갈비뼈, 날개뼈, 손 reach. 쭉. 둘. 좋습니다. 그렇지. 발 잡아주고, 엉덩이 잡아주고, 그 상태로 밀어내면서 무릎 고정한 쪽. 그렇지. Arm reach. 날개뼈 더 뽑아줄 수 있어요. 갈비뼈 더 확장. 쭉. 오케이, 됐어. Good. 그러면 이제 발바닥이랑 힙이 다 들어가죠. 이게 첫 번째.